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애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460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경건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붉은 뜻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 나 험한 산길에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이 시간 성경 말씀 구약성경 전도서 3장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전도서 3장 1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천하의 범사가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나니. 아멘. 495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얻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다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딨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딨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저막 있나 궁궐 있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딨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딨나 하늘나라. 아멘. 전도서 3장 1절 말씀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천하에 범사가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나니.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뜻을 가지시고 목적을 가지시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지으셨습니다. 천하의 범사가 기한이 있고 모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시킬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이룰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때를 하나님께서 정하셨습니다. 우리 사람들의 생애를 하나님께서 모든 때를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태어날 때를 정해놓으시고 이 땅에 태어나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비밀 계획 가운데 저와 여러분이 또 이 세상에서 또 떠날 때가 있는 겁니다. 태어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또 하나님께서 결혼을 시켜주실 때가 있고 하나님께서 모든 때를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시고 하나님께서 섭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계십니다. 우리들의 삶 속에서 즐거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고 기뻐할 때가 있고 또 슬픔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사랑할 때도 있고 미워할 때도 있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인생살이 중에 전쟁의 때를 만나기도 하고 평화의 때를 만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다 하시는 일이시지요.
9절 말씀입니다. 일하는 자가 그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듣고 깨닫게 해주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게 하여 주셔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들이 믿게 하여 주셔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게 하여 주셔서 우리들의 죄를 다 속량해 주시고 우리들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셔서 영원한 생명을 주셔서 우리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영원토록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하나님과 살 수 있는 소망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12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선하신 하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성도들이 선한 삶을, 선행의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13절 말씀입니다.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을 또한 알았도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우리들에게 먹고 마시면서 살도록 주셨고, 또 노동도 하게 해주시고 인생살이에 수고도 하게 해주시잖아요. 그리고 또 수고 후에는 또 안식을 누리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믿음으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것들에 대하여 감사를 드리면서 우리가 살아야 합니다. 14절 말씀입니다. 무릇 하나님의 행하시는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더할 수도 없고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으로 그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믿음을 주시고 깨달음을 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경외하며 살게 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지으신 목적이 찬양을 받으시려고, 예배를 받으시려고, 하나님을 닮아서 선한 삶을 살도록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경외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면서 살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하나님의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지어주셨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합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로 감사하지요.
15절 말씀입니다. 이제 있는 것이 옛적에 있었고 장래에 있을 것도 옛적에 있었나니 하나님은 이미 지난 것을 다시 찾으시느니라. 내가 해 아래서 또 보건대 재판하는 곳에 악이 있고 공의를 행하는 곳에도 악이 있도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 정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성도들은 힘써서 공의의 하나님, 정의의 하나님을 본받아서 의로운 삶을 하나님 의지하면서 힘써 살아야 됩니다. 세상에는 재판하는 곳, 공의를 행해야 될 곳에 악이 있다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내가 심중에 이르기를 의인과 악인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니 이는 모든 목적과 모든 일이 이룰 때가 있음이라 하였으며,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고 깨달아 알게 됩니다. 우리 인생들이 이 땅을 살면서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면서 산 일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에게 상급을 주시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악행의 삶을 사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실 줄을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게.